<laughs> 너무 웃겨라. 아, 웃겨. <laughs> 아, 진짜요? 아, 지금 어떤 분이 생각하셨지? 미쳤다. 진짜 대박이에요. 진짜 최고. 아, 너무 무서워가지고 머리가 다 떴어. 너무 무서워가지고. 와, 진짜. 네. 아, 진짜 너무 웃겼어요. 그냥. 진짜 머리가 반곱슬이어가지고 막 바람 맞고 막 거기 흔들고 이러면 머리가 더 떠요. 이것도 머리가 원래 반곱슬이라서 머리가 이런 거예요. 파마도 안 했고 원래 머리가 이래서. 아예 하려던 얘기는 별건 아니었고 사실은 그냥 쌍꺼풀차 얘기하고 원래 저는 그냥 이런저런 또 여러분들이랑 대화 좀 나누고 그러려고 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너무 웃겼어요. 진짜 너무너무. 저 진짜 요 근래 제일 많이 웃은 것 같아요. 진짜로. 와, 제가 진짜 감탄했어요. 아니, 어떻게 거기서, 와, 진짜 여러분 최고. 오늘의 레전드는 왜요, 왜? 한신포차가 뭐예요? 한신포차? 뭐지? 쌍갑포차, 한신포차? 당연히 쌍갑포차. 한신포차 맛있는데. 진짜 맛있는데. 하지만 전 제가 최애하는 닭발집이 두 군데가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두통, 치통, 생생정보통? 아니, 이게 이렇게 지금 노리고 들어가면 재미없어요. 왜냐면 저는 그냥 그 순간에 웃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아까 진짜 수근수근 이수근 생각도 못했어요. 너무 웃긴 거예요, 그냥. 근데 두 번째는 절대 재미없거든요. 늘 얘기하지만. 근데 갑자기 웅성웅성에서 옹성우가 나온다? <laughs> 와. 근데 갑자기 옹성우에서 성을 빼면 <laughs> 전 진짜 패배했어요. 패배. 저 오늘 게임이 끝났습니다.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돼. 진짜 말이 안 돼요. <clears throat> 그러다. 그냥 이제 5시에 잘게요. 저는 내일 친구들한테 물어볼 거예요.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 올게요. 오늘은 7분이 남았습니다. 아, 젤리 먹다 너무 웃겼네. 아, 저도 내일 아침에 나가야 돼가지고 진짜 한 15분, 20분 하려고 킨 건데 어쩌다 보니까 1시간을 해버렸네. 닭발집 2개. 하나는 신주 닭발입니다. 아니, 신주 말고 신미가 맛있나? 신미도 맛있는데. 신미, 신주 둘 중에 하나는 최애 닭발집의 후보에 포함되지만 다른 하나는 저희 동네 근처라서 이름 말씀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 제가 너무 자주 가가지고 사장님이랑 진짜 친하거든요. 이게 무슨 말이야? 그럼 많이 가야지. 맞네. <clears throat> 아, 저 얘기해놓고 저도 순간 혼란이 왔어요. 근데 제가 나중에 진짜로 말씀드릴게요. 태그를 딱 해가지고 올리겠습니다. 왜냐면 진짜 맛있거든요. 정말 군포 쪽에 오시면 한 번쯤은 먹어볼 맛이에요. 여기는 국물 닭발이 맛있는데 저는 국물 닭발을 먹을 땐 뼈 있는 걸로 먹어요. 근데 친구들이 뼈 없는 거 좋아한다. 그럼 없는 걸 먹어요. 근데 만약에 친구들이 오늘 국물 있는 게 먹기 싫다. 그러면 뼈 없는 닭발을 먹어요. <clears throat> 저도 닭발 먹는 영상 하나 보고 자야겠다. 갑자기 너무 먹고 싶은데. 사장님 문 되게 일찍 닫으시거든요. 한 12시 반이면 닫아요. 12시 반, 1시. 차은우? 저랑 동갑이잖아요. 그쵸? 저 옆 동네 제 친구 친구예요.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옆에 학교에 다녔어요. 그때 엄청 유명했죠. <clears throat> 네. 저희 옆에 학교에 누구야? 본명이 동민인데 친구가 다녔고 저는 다른 학교에 다녔고. <clears throat> 아니요, 저희 때는 진짜로 근데 진짜 인기 진짜 많았어요. 제가 기억하기로는 진짜 인기가 엄청 많았고 학창시절에 되게 잘생겼었고 제가 알기로도 되게 똑똑하고 운동도 잘하는 친구로 저도 알고 있었어가지고 그때 같이 그 다른 친구랑 한 번 만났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때도 너무 착하고 너무 괜찮은 친구였어요. 그때 봤을 때도. 저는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저는 하나도 유명하지 않았고요. 음, 하하버스가 뭐예요? 그게 무슨 하하 유니버스가 뭐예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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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웃기네. 저도 처음 알았어요. 처음 한 분이 몇 분 계시구나. 음. 근데 저는 진짜로 그런 게 아니었고요. 그 진짜 찬우 씨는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. 음. 음. 저 학창 시절 때요? 저 진짜 노는 거 좋아해가지고 저도 되게 재밌는 게 많았죠. 학창 시절 때. 5시다. 어, 이제 5시인데. 아니요, 저 근데 빼빼로도 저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고등학교 때인가? 대학교 때 한번 받아본 거 말고는 받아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요? 빼빼로 같은 거?
진짜 진짜 기억이 잘 안 나요. <clears throat> 무튼 이제 마무리긴 한데요. 곧 있으면은 5월 20일 날 쌍갑포차 드라마가 첫 방송합니다. 저는 세자로 나오게 됐는데 정말 많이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처음부터 끝까지 그 스토리에 참 중심에 있으니까요. 되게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시고. <laughs> 본론은 아니에요. 본론은 아니고 그냥 그래도 소식은 소식이니까 제가 뭐 인스타에 올리긴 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얼굴 보고 알려드리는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서. <laughs> 아니, 비즈니스 아니에요. 비즈니스 아니고. 그리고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? 네, 힌트예요, 힌트. 쌍갑포차가 끝은 아닙니다. 그리고 그거는 끝은 아니고요. 뭐 전 나름의 힌트를 드린다고 드렸고 나중에 그걸 보게 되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. 아, 그때 그래서 원래는 그 뒤에 쌍갑포차가 뒤에 나가고 나서 나중에 나온다고는 했었는데 바로는 안 나올 것 같고요. 근데 제 비밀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좀만 힌트를 더 줄까요?
막사 아닙니다. 막사 아닙니다. 장르는 미스테리 판타지. 미스테리 판타지. 이거 말고는 더 이상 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. 네. 그냥 미스테리 판타지라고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Into the Night? 아니요. <laughs> 아니요. 저도 하고 싶어요. 죄송하지만 Into the Night 혹시 넷플릭스 뭐 제가 아는 분이 있다면 Into the Night에 한국 캐릭터도 좀 넣어주셨으면 좋겠다. 제발 저 Into the Night 2에 좀 넣어주셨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진짜 아니에요. Into the Night은 저도 오늘 본 거고 <laughs> 제발 써줬으면 좋겠다. <clears throat> 무튼 저는 나름의 힌트를 드렸다고 생각하고, 저 영어 가능합니다. 열심히 배워야죠. 무튼 네, 힌트는 여기까지고요. 대신 드라마라는 것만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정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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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나옵니다. 많이 나오고 드라마고 아직 방영 안 하고 있어요. 여기까지. 저희끼리만의 비밀로 합시다. 알겠죠? 지금까지 분량 중에 제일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거는 다 조금 짤막짤막하게 나오고 이랬었지만 많이 나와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건 아닙니다. 그건 아닌데 그래도 그 전에 친구들보다는 훨씬 많이 나와요. 아무튼 기사가 뜨게 된다면 많이 시청해주세요.
아마 여름쯤이지 않을까. 아니다, 겨울일 수도 있겠다. 내년인가? <laughs> 아무튼 저도 열심히 잘 준비해 볼 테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네, 가보겠습니다. 이게 아까 하려던 얘기였어요. 안녕. <clears throat> 제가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? 안 되잖아요. 그쵸? 얘기하고 싶지만 할 수가 없고. 무튼 갈게요. 안녕.